당신의 꿈을 현실로 행복주치 단희쌤.
네, 제가 아는 분의 얘기를 하나 들려드릴까 합니다. 팔 년 전에 상담을 오신 이제 오십 대 여성분이었어요. 당시 이 여성분은 남편이 갑작스럽게 퇴직을 하게 됐어요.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제 막막한 상황에서 찾아오셨는데, 제가 그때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빨리 취득해서 평생업을 만들어 보시면 어때요? 라고 이제 말씀하셨고, 이분이 이제 이를 통해서 이제 채 팔 년이 안 됐는데 은퇴, 노후 준비를 끝내셨습니다. 자, 이분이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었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이분이 저를 처음 만난 것은 이천십이 년 이제 이월 달이었어요. 설날이 되기 직전에 이제 상담을 오셨기 때문에 아직도 기억이 나요. 막막하죠. 평생을 이제 전업주부로 계셨던 분이 남편의 갑작스러운 은퇴, 아이는 아직 그, 그 당시에 이제 고등학생 두 명이 있었는데 딸이 너무 이제 막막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보시라고 권했고, 이분이 정말 열심히 해서 오십 살이었거든요, 그 당시에. 그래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 달에 마포구 연남동에서 이제 공인중개사 일을 이제 시작을 하셨어요. 그 당시에 이분은 현금이 한 팔천만 원 정도 있었고요. 마포구 성산동에 방 세 개짜리 다세주택에서 이제 사 인 가족이 거주를 하고 있었는데, 당시 시세는 한 이억 오천 정도 했었습니다. 그 당시 그분이 중개업을 하시면서 이천십이 년 이제 십이월부터 시작하셨는데, 이천십삼 년도 이제 여름에 아주 좋은 물건이 나왔습니다. 요 사 층짜리 건물인데, 건물은 한 이십오 년 된 이제 오래된 건물이에요. 이제 상가주택이었는데, 당시에 이것이 이제 십삼억 삼천에 나왔습니다. 한 시세는 당시에 한 십사억이 넘었는데, 이제 급매로 나오는 물건이 아직 가끔 있잖아요. 이걸 이제 갖고 싶었던 거죠. 근데 이제 대지 오십 평의 사 층짜리 건물인데, 문제는 이제 이게 십삼억 삼천이에요. 근데 이분이 갖고 있는 재산은 성산동의 다세주택 거주하고 있는 이억 오천짜리 집 한 채하고 현금 팔천만 원이 전부 다였어요. 그런데 이것을 샀습니다. 어떻게 샀을까요? 네, 지렛대를 활용했죠. 우리가 이제 지렛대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대출도 지렛대가 되고요. 전세 보증금도 지렛대가 되죠. 당시에 여기 이제 대출이 칠억 원이 있었고요. 상가 두 개하고 두 가구에서 나오는 보증금이 삼억, 그리고 이제 월세가 백삼십만 원 정도 나오고 있었습니다. 십삼억 삼천에서 여기 대출금 칠억, 보증금 삼억 하면 빼면 이제 삼억 삼천이죠. 네, 삼억 삼천. 대출하고 보증금을 빼면 내 돈 삼억 삼천 갖고 살 수가 있었죠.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이억 오천하고 팔천이니까 약 삼억 삼천 정도 되죠. 네, 그래서 이분이 과감하게 대출과 보증금을 활용해서 이걸 샀습니다. 자, 그럼 이제 거주할 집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거주할 집은 일단 요 팔천만 원 갖고 계약을 하고 요걸 팔고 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맨 위 층 사 층에 이제 거주를 하게 됩니다.
남편분은 굉장히 반대를 하셨다고 합니다. 아니, 우리가 이렇게 대출하고 남의 돈 써서 이렇게 들어와도 되냐. 그리고 이제 애들도 반대를 했다고 해요. 여기 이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있어서 좀 그래도 편하게 지내는데, 여기는 방 두 개 이제 화장실이 하나이고 엘리베이터도 없고 해서 불편했죠. 그래서 가족들이 다 반대했지만 이분께서 우리 미래를 위해서 여기 들어가자라고 해서 강하게 밀어붙여서 이 삼억 삼천 원을 가지고 이걸 매입하게 돼요. 지금은 이게 얼마나 할까요? 네, 지금 시세는 이십삼억 정도 한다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 당시에 십삼억 삼천 하던 게 지금 이십삼억. 물론 이제 위치가 좋았던 이유도 있습니다. 지금 마포구 연남동이 주거지역의 가격이 거의 강남급하고 비슷하기도 해요. 어쨌든 이런 삼억 삼천이라는 돈을 가지고 칠 년 만에 이 십억이라는 돈을 만들어냅니다. 네, 그럼 이분이 이 건물을 살 때 받았던 대출 칠억 갚았을까요? 안 갚았을까요? 물론 돈도 없었지만 갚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더 과감하게 이 건물의 이제 시세가 많이 올라가면서 추가 대출이 가능했어요. 그러니까 이 년 전에 한 이십억이 좀 넘었거든요. 그래서 추가로 대출을 삼억을 받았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어떻게 했을까요? 네, 이분이 이천십팔 년도에 여러분들 지식산업센터라고 하죠. 보통 이제 지산이라고 하는데 거기 영등포에 있는 거 이제 투자를 하셨어요. 당시에 한 이억 오천 정도 되는 거를 네 개를 이제 매입했죠. 그래서 십억이었는데 거기서 대출이 칠억이 나옵니다. 그럼 이분이 이제 삼억 가지고 살 수가 있었고, 여기서 현재 매달 이자를 내고도 이백만 원의 임대 수익이 발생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 당시에 이게 이제 십억 정도로 샀는데 지금 시세는 약 십일억 정도 합니다. 우리가 일억을 벌려고 하면 또 저축하려고 하면 일반 급여 소득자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십 년? 그 이상 걸릴 수도 있겠죠. 근데 이분은 이런 이제 대출이라는 지렛대를 통해서 현금 흐름도 만들고 자본 가치도 늘릴 수 있었죠. 그래서 이분은 지금 본인 건물에서 나오는 임대소득 한 백이십만 원 정도 하는 거하고 여기서 나오는 한 이백만 원 해서 한 삼백이십만 원 정도 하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남편도 이제 조금 있으면 국민연금이 나오신다고 해요. 한 백이십만 원 정도 되는데, 그럼 다 합치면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이분이 한 삼, 사 년만 더 중개업을 하시고, 어, 이제 은퇴하셔서 남편하고 놀러 다닌다고 합니다. 네, 우리가 대출이라는 걸 활용할 때 내가 적은 돈으로 큰 금액의 부동산을 매입을 할 수가 있죠. 십억짜리 건물에 대출이 칠억 있으면 내 돈 삼억 갖고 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있지만 수익률도 좋아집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가 보통 이제 투자 수익률을 계산할 때 대출을 이제 활용하게 되면 대출금이 있죠. 근데 대출 받으면 대출 이자를 내게 되잖아요. 근데 대출 이자보다 임대 수익률이 더 크다고 하면, 이게 더 크다고 하면 투자 수익률은 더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매달 백만 원을 받을 걸 백오십만 원을 받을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게 이해가 잘 안 되시죠? 제가 한번 쉽게 설명드려 볼게요. 여기 꼬마 건물이 있어요. 여러분들 꼬마 건물 좋아하시죠? 예를 들어서 매매 가격은 십오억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대출금리는 한 삼 점 삼 퍼센트.
자, 그런데 여기 A라는 사람은 대출을 되게 싫어해요. 난 대출 하나도 안 받아 라고 해서 이분은 이 십오억짜리에 이 건물에 보증금이 삼억 있었다고 하면 십이억을 가지고 산 거죠. 이해되시죠? 십오억짜리 건물에 대출을 하나도 안 받고 보증금이 있으니까 보증금 빼면 내 돈 십이억 갖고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투자 수익률이 약 한 사 점 오 퍼센트 됩니다. 월세가 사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면. 자, 그런데 똑같은 이 건물을 요 B씨라는 사람은 대출을 활용하기로 했어요. 삼 점 삼 퍼센트 정도 되는. 자, 그러면 대출을 팔억을 받기로 했습니다. 보증금 삼억에 내 돈은 사억만 있으면 되죠. 그렇죠? 똑같은 건물을 사는데 A씨는 십이억을 가지고 사고 B씨는 사억을 가지고 살 수가 있었죠. 자, 그런데 투자 수익률을 계산해 보면 이분은 십이억을 가지고 사백오십만 원의 임대소득을 만들었지만 이분은 사억을 가지고 이백삼십만 원의 월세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해서 투자 수익률을 계산해 보면 이분은 사 점 오 퍼센트지만 이분은 육 점 구 퍼센트예요. 훨씬 더 높죠. 또 하나. 자, 이분은 십이억을 가지고 이 건물을 샀지만 이분은 사억을 갖고 샀잖아요. 그러면 이런 건물을 A씨는 하나밖에 못 사지만 이 B씨는 대출을 활용한다고 하면 이런 건물을 세 개도 살 수가 있죠. 바로 이것이 우리가 대출이라는 지렛대를 활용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이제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런데 대출이 다 좋은 건 아니에요. 나쁜 대출이 있고 좋은 대출이 있죠. 나쁜 대출은 뭘까요? 단순히 소비를 위한 대출, 아니면 월세 흐름은 없는데 내가 좋은 집에 살고 싶어서 무리하게 대출을 받거나, 또 여러분들 토지같이 현금 흐름 없는데 내가 투자를 위해서 무리하게 대출을 받는 그런 것들은 좀 위험할 수가 있죠. 그렇지만 좋은 대출은 뭘까요? 투자를 위해서 대출하는 거. 월세 흐름이 대출이자보다 높다고 하면 그런 대출은 괜찮습니다. 대출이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니라 좋은 대출도 있고 나쁜 대출도 있다는 거죠. 네, 이렇게 우리가 좋은 대출을 활용했을 때 장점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수익률이 높아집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대출을 활용했을 때하고 대출을 활용하지 않았을 때 임대 수익률이 대출이자보다 높다면 수익률은 당연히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내가 대출을 활용하지 않았을 때는 백만 원 나올 걸 대출을 활용하면 백오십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소액 투자가 가능해요. 우리가 십억짜리 건물을 사는데 일반 직장인들이 언제 십억을 모아서 그걸 살 수가 있겠어요. 근데 대출과 전세 보증금을 활용하면 이억, 삼억으로도 살 수가 있다는 거죠. 어, 일반 직장인들이 난 대출 싫어? 라고 하면 어찌 보면 십억이라는 돈을 모으기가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평생 못 살 수도 있다는 거죠. 설사 내가 돈을 모은다고 해도 그 십억짜리 건물은 한 십 년이 지나면 이십억 원 돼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소액 투자로 어, 가능하다는 거, 또 미래에 올라갈 그 금액을 미리 잡아둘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또 하나, 아까 먼저 보셨듯이 하나 살 돈으로 두 개, 세 개 살 수도 있다는 거죠. 대출을 싫어하신 분들은 그 금액으로 십억짜리 하나밖에 못 사지만 대출을 활용한다고 하면 두 개, 세 개도 사서 나의 이제 자본을 늘려갈 수 있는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대출을 받았으면 바로바로 대출을 받는 분들이 대부분이죠. 그런데 갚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유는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화폐 가치의 하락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직장인들 점심 가격을 보면 싼 게 칠천 원이에요. 칠천 원부터 보통 만 원 정도 하죠. 근데 오 년 전만 해도 이 근처 점심 가격이 사천 원에서 오천 원이었거든요. 오 년 만에 점심값의 부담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즉, 화폐 가치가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그만큼 내가 이자를 갚아갈 때 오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자 내는 비율은 비슷하잖아요. 그만큼 내가 상대적으로 이자 내는 부담이 적어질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요, 내가 갚을 돈으로 투자 기회를 마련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돈을 갚아버리면 아예 투자 기회를 얻지 못하지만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오십 대 여성 같은 경우는 갚지 않고 오히려 더 대출받아서 재산을 늘려갔죠. 그래서 또 한 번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내 소득이 늘어간다는 거죠. 만약 여러분들이 직장을 다니고 있으면 매년 연봉이 조금씩 늘어갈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건물에서도 월세가 조금씩 늘어갈 수 있고, 이자율은 그대로인데 내 소득이 더 늘어간다고 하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자를 내는 게 해가 지날수록 좀 더 수월하고 부담이 없다는 거죠. 이 이유가 바로 대출을 또 갚지 않고 우리가 투자의 기회를 만들어가야 될 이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출은 위험하기도 해요. 만약에 공실이 생기고 내가 이자를 못 갚게 되면 굉장히 힘든 상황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요, 안정적인 월세 부동산 상품이어야 돼요. 월세가 만들어지지 않는 부동산 상품을 투자할 때 대출을 받는 것은 위험하죠. 내가 만약에 급여 소득으로 이 이자를 계속 못 낸다고 하면 위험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전제는 반드시 안정적으로 월세가 나오는 그런 상품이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 월세가 나오되 그 임대 수익률이 대출 이자보다는 더 높아야 되죠. 그래야만 내가 계속 지켜낼 수가 있잖아요. 내가 임대 수익률은 이 퍼센트인데 대출을 삼 퍼센트에 받으면 계속 일 퍼센트씩은 마이너스잖아요. 그래서 전제가 안정적인 임대 부동산을 선택하되 그 임대 수익률이 반드시 내가 갚아야 될 대출 이자보다는 높아야 됩니다. 네, 우리는 대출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랬습니다. <laughs> 저도 직장 다닐 때는 대출 받으면 큰일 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지금 보신 것처럼 대출에 대해서 기본만 지켜서 투자를 한다면 좀 더 빨리, 좀 더 많이 여러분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을 가지고 안전한 대출을 받아서 여러분들의 재산을 많이 늘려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육일칠 부동산 대책, 또 칠일공 부동산 대책 때문에 주택에 대한 투자가 이제 힘들어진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기회는 많이 있습니다. 대안은 분명히 있다는 거죠. 비주택, 그러니까 주택이 아닌 상품도 있고 주택으로 하되 세금에 대해서 우리가 피해갈 수 있는 방법도 있거든요. 앞으로 이 육일칠 또 칠일공 부동산 대책 하에서 어떤 투자를 어떻게 해 가야 될지 계속해서 공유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